9장 36절로 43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롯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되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자, 오늘 오전 예배 때 주신 말씀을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은 생각 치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생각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도 그렇게 되어진다. 근데 생각이 병들어 버리면은 인생은 전체적으로 병들게 돼 있다. 근데 이 생각이라고 하는 거가 언제서부터 병들었느냐 이래 보니까 창세기 3장 5절에 보니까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와서 생각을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말 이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했느냐. 그리고 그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를 먹어도 안 죽는다. 오히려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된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대체하냐면 사탄의 소리로 대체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생각이 지금 하나님 말씀인지 아니면 사탄이 주는 소리인지. 그래서 하와는 결국은 사탄의 소리를 따라갔기 때문에 그 뒤에 결국은 인간은 <clears throat> 육신만 남게 되고요. 영적으로 죽게 되고, 그러면서 결국은 영적인 이 세계에 대해서 전혀 이제는 무지하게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중요한 거는 한 개도 모르게 됐어요. 얼마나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중요한 건 모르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만 붙들고 평생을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이때서부터 이 세상에 사탄이 주는 그런 모든 것, 나라는 거, 또 물질이라는 거, 성공이라는 거, 이런 거를 하나님처럼 여기고 살 수밖에 없죠. 근데 사실은 이게 전부 사탄의 속임수예요. 인간은요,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야 진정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근데 사탄은 이제 영적인 이런 축복을 다 잃어버리게 하고, 이게 사람이 여기에 빠져 죽게 만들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복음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본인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은 진리를 알게 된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내가 속아 넘어간 거가 뭐가 속아 넘어간지를 알게 된다고 말이죠. 여기에 잡혀 있는 사람은 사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나, 물질, 성공 이런 데 잡혀 사는 사람은 결국은 여기에 사탄의 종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깨달으면은 이제 자유케 된다는 거죠. 진리를 알게 돼서. 그러면 진리라고 하는 건 뭐예요? 바른 생각이죠.
바른 생각. 그러면 여러분 <clears throat> 사탄이 주는 이런 이 잘못된 생각, 오직 오로지 나 이랬던 사람이 바뀌어야 되죠. 예? 주님으로 바뀌어야 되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바울이 깨달았잖아요. 나는 십자가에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는 모든 걸 보는 눈이 나 중심이 아니라 주님의 중심, 주님의 관점으로 모든 걸 볼 줄 알아야 되죠. 이게 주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이게 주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선택하는 거, 이렇게 행하는 게 주님이 원하시는 건가? 이렇게 보면요, 많은 것이 간단하게 정리가 될 수 있어요. 모든 선택에서. 그 다음에 물질. 물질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게 진짜 축복이 뭐입니까? 성령 충만. 물질이 많으면요, 사탄이 이렇게 끼어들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물질이 많으면요, 서로 재판하고 막 싸우고 그러더라고. 근데 성령 충만하면 안 싸워요, 안 싸워요? 아, 저거 내가 뺏어가야지. 안 싸우잖아요. 그죠? 성령 충만 속에 사실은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물질, 건강, 뭐 지혜, 모든 사람, 성령 충만 안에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그랬잖아요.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돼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물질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여기서 모든 문제가 다 발생되고 말아요. 그 다음에 성공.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달려갔는데 여러분 진짜 성공이 뭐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진짜 성공이 뭐요? 세계복음화. 내가 <clears throat> 세계복음화, 영혼 구원하고 사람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거. 이게 진짜 성공인 줄 믿습니다. 12 사도들 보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하여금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12 사도가 만약에 고기 잡는데 뭐 정말로 잘 잡아가지고 굉장히 부자가 됐다. 그건 성공이 아니에요. 그죠? 12사도가 주님을 통해 훈련받고 난 다음에 사람을 구원하고 치유하고 사람 살리는 제자가 됐잖아요. 얼마나 여러분 위대한 성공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바로 이런 성공된 삶을 주시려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 바른 생각, 진리, 그죠? 그 중에서도 이 구원의 이 길, 이게 바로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이 창세기 3장부터 잘못된 이 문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 죄 문제 해결하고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셨다. 이걸 해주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시다. 여러분, 이게 복음인데 그 그리스도 예수님의 말씀 속에 우리 삶의 모든 진리가 다 들어있다 그 말이죠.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애쓰고 노력해야 될 게 복음 체질 되는 거예요. 체질이라고 하는 건 뭐죠? 그냥 의식적으로 안 해도 무의식적으로 되어지는 거. 근데 여러분은 복음 듣기 전에 무슨 체질이었나요? 응? 주로 율법 체질. 어떤 사람은 또 이게 율법 체질인 사람은 분노가 많아요. 보기 싫거든. 예. 저게 뭐야? 응? 왜 이렇게 지저분해? 왜 이렇게 질서가 엉망이야? <laughs> 율법적인 체질인 사람은 그거밖에 안 보여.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그렇게 그냥 화가 나 있어. <laughs> 그러니 그 사람 옆에 누가 가면은 힘들지. 응? 화난 사람 옆에 가서 어떻게 위로해 줄 수도 없고. <laughs> 율법 체질 이게 제일 많아요. 그런데 이제 이 교회 다니고 뭐 하면서 열심히 이제 뭐 신앙생활 했는데 이게 복음이 아니고 다른 데 빠져 있으면 이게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 신비주의 내지는 뭐 다른 경건주의, 뭐 열심주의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뭐 뭡니까? 뭐 청빈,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 좋은 말들인데 이게 여러분 복음보다 앞서 버리면은 나쁜 겁니다. 그래서 박애주의, 제일 많은 게 인본주의예요. 하나님 말씀 안 믿고 그냥 자기 생각, 세상의 어떤 흐름 이런 것만 따라가는 인본주의. 사람들이 가는 대로 가는 거. 인본주의가 뭐 사람 중심이라는 거지. 좋은 거예요. 사람을 중심에 놓고 좋잖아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이대로 가면요, 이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복음 체질 이전에 체질들이 바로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거 그대로 여러분 가지고 있으면요, 이거는 사탄에게 결국 이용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 체질이 되도록 이게 복음 말씀으로 말씀 묵상, 그리고 말씀을 자꾸 여러분이 적용해야 돼. 오늘도 주일날 말씀 들었으면 여러분 가슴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걸 가지고 여러분, 내가 오늘서부터는 이 말씀 그대로 해보자. 내가 그대로 살아야 되겠다. 오늘 항상 기뻐하라 그랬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결심하고 나가야 되죠. 나는 오늘서부터 범사에 감사하면서 가야 되겠다. 아멘? 이게 분노가 많은 사람은 뭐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걸 주님께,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지. 오늘 분노하는 일, 염려되는 일 뭐 생기거든. 그거 붙들고 막 분노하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로 아뢰야 되겠다. 이걸 경험을 해야 돼. 주님 말씀대로 하면서 말씀이 체험될 때 여러분 체질이 바뀌어요. 아, 이 말씀대로 하니까 진짜 되네. 아, 염려가 되고 막 분노가 되고 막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께 알려드렸더니 나도 모르고 내 마음이 평강이 왔어. 그러면 체험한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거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걸 체험을 해야, 아, 말씀대로 하니까 좋은 거구나. 너무 잘 됐구나. 안 그러면은 이 분노심을 가지고 그냥 몇 날 며칠 그냥 끙끙 앓고 막 잠도 못 자고 막 그 사람 막 꿈에도 나타나면 미워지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그 사람이 더 좋아져요. 할렐루야. 왜? 내가 평강하니까 마음이 편안하니까 아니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 내가 화를 냈을까? 오히려 바뀌죠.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에 생각이 병든 사람 많아요. 우리 주변에. 생각, 마음이 병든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제일 높잖아요. 그래서 사실은요, 치유가 안 돼요. 학교에서도 안 돼. 직장에서도 안 돼. 그럼 우리 교회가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아멘? 그것 때문에 여러분 상담 교육도 받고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왜? 사람 만났을 때 어떻게 이 대화를 풀어가고 그 사람을 어떻게 빨리 파악을 하고 이런 걸 요령을 아는 것이죠. 아멘? 오늘도 저 올라가 보니까 벌써 막 동그라미냐, 세모냐, 네모냐. <laughs> 벌써 그걸 가지고 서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얼마나 재미있어요. 재미있으면서도 상대방하고 대화를 되면서 상대방을 빨리 파악을 하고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문이 열리는 거잖아요. 그죠? 꼭 뭐 여러분 뭐 무슨 정한 장소에서 하지 말고 앞으로 배워가지고 어디에서나 하시면 돼. 장난삼아, 야, 나 심리 공부했는데 너 한번 테스트 해보자. 그래가지고 만나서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그러면 깜짝 놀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야, 어떻게 네가 나를 그렇게 잘 아냐, 이렇게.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 시대는 생각, 마음이 아주 병든 시대라 이 대상자가 너무너무 많다. 치유받아야 되고, 그죠? 복음 들어야 될 대상자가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먼저 잘 치유되고 복음 체질이 돼서 여러분이 이렇게 상담 지금 공부도 하니까 그 도구를 가지고 어디서든지 여러분 하면 돼요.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그 내용을 봐요. 기능을 통한 전도라 그랬잖아요. 오늘 다비다가 바느질하는 사람이죠. 근데 그 바느질을 통해 가지고 많은 그런 과부들을 이렇게 섬기고 도와주고 했는데 그게 결국은 뭐죠? 그 다비다가 이제 죽고 난 뒤에 베드로가 와서 기도해서 다비다가 다시 살게 되니까 오히려 다비다를 통해서 도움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바느질 하나 가지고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할 기회가 열렸다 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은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 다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는 여러분 사람을 가능하면 많이 섬기고 베풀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은 복음 전할 기회가 생겨요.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줬습니까? 이제는 자꾸 뭐 챙기려고 그러지 말고 나누고 자꾸 도울 수 있는 게 뭔가 찾아보고 돕고 그러면서 여러분 인간관계를 넓혀가요. 아셨죠? 네.
그래서 기능을 가지고 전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 악기도 있고 또 상담도 있고 취미도 있고 직업별도 있고 또 특수한 지역, 뭐 어떤 나병 환자 지역이나 뭐 이런 특수한 지역도 있을 거고, 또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간증거리도 있고, 또 스크린, 요즘 같으면 뭐 유튜브다 뭐다 이런 것도 개인이 만들어 가지고 그걸 또 통해서 전도하고 이런 것도 많잖아요. 유튜브도 있고, 또 체육, 운동, 뭐 여러분이 가지고 잘할 수 있는 모든 게 전부 전도의 도구가 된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 딱 준비했다가 이제 홍보하는 것이죠. 쭉 지역에다 홍보하고 학교에도 홍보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만나지거나 또 하실 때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말씀 운동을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보면은 사람이 이제 구분이 되겠죠. 이 사람은 갈급한 영혼이고, 이 사람은 뭐 충성된 자고, 이 사람은 사명자고, 아니면 이 사람은 뭐 아예 안 믿을 사람이고, 이런 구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명자, 일꾼을 잘 양육하고 교육을 하면 하나님이 그만큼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종반적으로는 이런 기능 전도를 통해서 지역을 살리고, 그리고 지역 지역마다 일꾼을 보내고, 그래서 거기서 뭐예요? 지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곳곳마다 지역마다 지교회가 세워지도록까지 이렇게 복음전에서 전도해서 사람들이 모이고 지역 지역마다 모이고 그러면 일꾼을 보내고 파송하거나, 그래서 지교회가 세워져서 곳곳마다 이렇게 말씀 운동이 일어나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 하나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예수님께 드렸더니 주님이 그걸 받으셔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겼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기능, 물질, 건강, 시간 모든 걸 가지고 조금 드렸는데, 오병이어 얼마 안 되는데 조금 드렸는데 주님은 그걸 가지고 큰 일을 행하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자가 다 하나님 나라에 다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은 기도로 돕고, 어떤 사람은 물질로 돕고, 어떤 사람은 기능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모두가 다 여러분 하나님 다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다 잘 쓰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